잡았다, 이 건방진 녀석!
내가 잡힌 거야? <laughs> 너희들 둔해 보였는데 의외로 빠르네?
우릴 얕본 네가 실수한 거야. 달리기는 우리 특기거든. 어서 딸기맛 쿠키를 돌려줘.
나, 난 괜찮으니까 걱정 마. 분석은 다 끝났으니까 좋을 대로 해. 의외로 별거 없더라.
뭐라고? 딸기맛 쿠키한테 왜 이래?
궁금했거든. 너희처럼 덜 떨어진 쿠키들이 어떻게 나 딸기 크레페맛 쿠키가 직접 공들여 수리하고 광을 낸 와플 로봇들을 부쉈는지 말이야.
와플 로봇들을 바닐라 왕국에 풀어놓은 게 너였어?
버려진 마을에 사는 쿠키들을 공격하다니 대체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죠?
재밌잖아. <laughs> 냉동 캡슐에서 눈을 뜨니까 왕국은 텅텅 비었지. 왕은 사라지고 없지. 내가 얼마나 심심했는지 아니? 그때 어둠 마녀 쿠키가 나타나서 나한테 와플 로봇을 연구하게 허락해줬다고. 나한테 마법 기계공학의 재능이 있다나? 정말 멋있는 쿠키야. 난 어둠 마녀 쿠키가 다스리는 나라에서 살고 싶어.
달라요! 딸기크레페맛 쿠키. 쿠키의 행복은 좀 더 달콤하고 부드러운... 그래요. 당신을 이렇게 만든 어둠마녀 쿠키가 좋은 쿠키일 리 없어요!
절대 어둠마녀 쿠키에게 왕국을 넘겨줄 순 없어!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니? 칠리맛 쿠키, 무식함 구십구 퍼센트에 매움 일 퍼센트.
야, 말 다 했냐?
커스터드 삼세맛 쿠키, 순진함 칠십 퍼센트에 달달한 크림 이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의 왕다움.
<laughs> 이 몸을 알아보는구나.
그리고 용감한 쿠키, 백 퍼센트의 용감함. 네가 제일 평범하네?
날 얕보지 마. 난 엄청 용감하다고.
이론은 끝났어. 이제 실전에 나서볼까? 날 실망시키지는 않았으면 좋겠네.
끝이다. 목마르다고 도망쳐 보시죠.
<laughs> 내가 지다니. 이번 판은 없던 걸로 해.
그렇게 될 것 같냐고. 아무한테나 싸움을 거니까 혼이 나지. 다신 쿠키들이랑 싸우지 마.
진짜로 싸우는 게 어딨어. 왜 안 져주냐고. 한 판 더 해. 응? 한 판 더 하자니까.